말을 못하는 식구들. 이용희. 소나무 한 그루가 트럭에 실려간다. 뿌리를 칭칭 동여맨 새끼줄들이 소나무의 마음을 감싸 안고 토닥여주는 듯하다. 걱정 마라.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있단다. 내가 살던 곳보다 더 좋은 곳, 아름다운 곳으로 너를 데려가는 거란다. 힘찬 응원 소리가 트럭의 꼬리를 물고 달려간다. 나무들이 들을 수 있는 언어들이 새끼줄마다 위로의 그물을 누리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그렇지만 트럭 아래쪽으로 척 늘어져 휘청거리는 소나무의 잎사귀들은 청승맞기만 하다. 친구와 헤어졌을까? 어머니의 손을 놓고 나온 것은 아닐까? 아직은 보살펴 주어야 할 동생들을 뿌리치고 떠나오지 않았을까? 알 수 없는 소나무에 떠나온 집이 궁금해지는데 며칠 전 내 집을 떠나간 또 하나의 말 못하는 식구가 떠오른다. 사람들이 물으면 벌써 스물세 살이나 되었어요. 심장은 얼마나 튼튼하다고요? 아직 녹슨 곳도 없지요. 자랑을 늘어놓던 나의 큰 수레다. 차종은 무쏘 밴, 쌍용회사의 무쏘 시리즈의 하나다. 사륜은 아니지만 바퀴 네 개로 무엇이든지 싣고 어디든지 달려갈 수 있는 우리의 수레였다. 새 차와 만날 때마다 이름을 지어주고는 했었는데 그 이름 탓일까 수레의 역할을 단단히 했다. 은빛을 반짝이며 내 집에 들어서던 날이 생각난다. 좌석이 두 개뿐인지라 짐칸은 넓었다. 서넛은 누워도 될 만한 짐칸에 도배 재료를 판매하는 지물포에 가서 바닥을 장판지로 깔았다. 이곳에 우리 부부의 신혼살림이라도 차릴 듯이 마음이 설레었던 기억이다. 한 번도 눕지는 않았지만 어떤 비상시에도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 마음이 편안했다. 한참이나 남아있는 퇴직후를 큰 수레와 함께 설계하기에는 딱 좋은 때였다.
우리 제주에서부터 벌통을 싣고 고성까지 달려갈까 봐. 그럼 꿩도 먹고 알도 먹기지. 벌통을 싣고 아카시아 꿀을 따며 국토를 올라오다 보면 벌통에는 꿀이 가득할 테고 우리는 꿀도 따고 돈도 따겠지. 벌이 꿀을 모으는 동안에는 주변의 명소를 두루 여행해야지. 얼마나 많은 곳을 솟솟이 돌아볼 수 있겠어? 우리의 꿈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다. 장이 열리는 곳마다 들리는 장돌뱅이는 어떨까? 그것도 좋지. 모자를 팔까? 아니, 고무줄 장사가 좋겠어. 고무줄을 길게 늘이고 다니면서 고무줄이요 고무줄 하고 흔드는 모습을 연상하며 웃어제치기도 했다. 왜 품목이 모자였는지 아니면 고무줄이었는지 이유는 없다. 그냥 우리의 인생 중에 떼약볕을 가릴 수 있는 모자가 필요했었는지도 모른다. 아니면 재미없는 인생의 항로에서 느렸다 폈다 할 수 있는 변화의 도구가 필요했던 것은 아닐까. 제주까지 갈 이유는 없다. 장돌뱅이는 광양에서 시작해서 동해안을 따라 올라오거나 부산에서 시작해서 서해안을 따라와도 족하다. 통영에서 국토의 중앙을 따라 올라와도 전국의 오일장을 다 들리려면 일 년으로도 모자르지 않았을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상 있는 일이기는 하지만 계획이 실현되는 일은 그지 많지 않아서 우리의 큰 수레도 그렇게 재미있는 일은 해볼 수 없었다. 벌꿀의 향기도 전국의 잔 구경도 해보지 못했다. 아니, 그 기획의 시작조차 하지 못했던 것은 농사를 시작했기 때문이다. 팔자 소관이라고 하는 이야기인 듯 우리의 은색 큰 수레는 풍류를 즐겨볼 기회를 얻지 못했다. 큰 수레의 나이가 예닐곱 살 때다. 아직 퇴직조차 하지 못한 우리에게 산 너머에 농장이 마련되었다. 그때부터 큰 수레는 굽이굽이 산을 넘으며 집과 농장을 오갔다. 간식을 담은 작은 가방 하나를 싣고 나면 오는 길은 무겁다. 빨갛게 익은 고추를 담은 자루도 수확한 배추도 옥수수 자루도 들깨를 담은 고소한 자루도 짐칸에 실린다. 그뿐이 아니다. 냄새나는 거름과 볏짚까지 가득 실리면 완전히 짐차가 되어버린다. 그렇게 오가는 세월이 이십여 년이 되고 큰 수레는 이름을 잘못 지었는지 평생 수레 노름만 하고 말았다.
우리들의 꿈같은 계획들은 모두 농장을 오가며 쓰러져 갔다. 처음부터 큰 수레의 명명이나 팔자가 아쉬웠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잘못 시집온 내 큰 수레에게 미안한 것은 어쩔 수가 없다. 단 한 번도 우리들에게 애를 먹이거나 투정을 부린 적 없이 주어진 모든 일을 해내던 큰 수레가 우리 곁을 떠나게 되었다. 너무 나이가 들었다고 보낼 결정을 하고 나니 더욱 안쓰럽다. 폐차밖에 안 될 것 같다던 자동차 관계자가 지인에게 넘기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참으로 기뻤다. 삼 년은 넉넉히 견딜 수 있을 것이라고 마치 소생이나 한 듯한 소식에 한마디 거든다. 아직 심장은 얼마나 튼튼하다고요. 사실 세수시키고 목욕시켜서 반들반들 광이라도 내어놓으면 누구라도 탐낼걸요. 씻어주고 도닥여주지 못한 미안함에 목소리만 높다. 큰 수레에게 다가가 귓속말로 이른다. 너를 필요로 하는 새 주인이 있다는구나. 이곳에서 못 받을 호강을 그곳에서라도 누리면 좋겠어. 잦아드는 목소리는 역시 미안함 때문인가 보다. 그렇게 큰 수레가 우리 곁을 떠난 지 며칠도 안 되었으니 저 팔려가는 소나무가 심상치 않게 보일 것은 당연하다. 저 나무도 좋기 몇십 년은 지키던 제자리를 떠나는 듯하니 성원의 박수를 보내야 하는 걸까? 인연은 아무리 깊게 그리고 길게 뿌리를 내려도 싹둑 잘려나가는 것을 본다. 그렇지만 다른 인연을 이을 수 있다니 축복이겠지. 떠난 빈자리를 메꾸어줄 흙을 퍼오는 소나무 주인의 덤덤한 표정이 보이는 것 같다. 나도 큰 수레의 빈자리를 채워야겠다.